지금부터 예장통합 부자세습 명성교회 총회 철회 촉구를 위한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민에스더 평화나무 이사님께서 저희 평화나무 이사장님의 규탄 성명서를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대독하겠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벌어지는 세습에 문제가 많다. 엄청난 부와 권세를 가진 교회가 왕실처럼 대를 이어가려는데 문제가 있다. 목회자라면 정상에서 자자손손 행복하게 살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주의 종으로서 사명을 다하면 내려와야 한다. 자신도 내려오지 않고 대를 이어 자식에게까지 물려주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정상에 머물면서 누리는 삶은 목회자 삶이 아니다. 이 지당한 주장을 누가 폈을까요? 놀랍지만 김삼환 목사입니다. 그는 이천일 년 사월 십구일 이탈리아 밀라노 한인교회에서 열린 유럽 선교사 대회에서 이 같은 말을 했고 명성교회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설교집 성-, 섬겨야 합니다. 제사 다시 이 권에도 담았습니다. 그의 아들인 김하나 목사는 어땠을까요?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학우회와 청아람 아카데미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공동 개최한 종교개혁 기념 세미나에서 아버지와 함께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결정은 세습 금지법을 따르기로입니다. 본인이 소속돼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에서 그해 구월 세습을 금지하기로 한 결의를 두고 수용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한술 더 떠 이 법을 하나님이 주신 시대의 요구라고 했습니다. 이제 묻습니다. 김삼환 부자가 떠받들었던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은 어디로 갔습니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이일 세습이 끝내 성사됐으니 묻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상당한 파행이 있었음은 기본입니다. 천억에 이르는 비자금 조성설 그리고 재정 담당 박모 장로의 자살, 반대파에 대한 김삼환 목사의 폭언 및 교회 내 집단 따돌림은 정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세습 반대할 당시만 해도 모셨던 하나님이 내쫓김 당하고 혹시 그 자리에 구약시대 풍요의 신 바알이 앉은 것은 아닙니까? 바알은 절대 야훼 하나님 믿는 신앙과 양립할 수 없음에도 말입니다. 그 사이에 명성교회 권력에 휘둘리던 총회는 비정상성을 바로잡기는커녕 합리화하려 이른바 정권위원회를 동원한 세습금지법 무력화를 시도했습니다. 주요 노회가, 노회가 반발해도 교단 안팎에서 비판과 분노의 여론이 일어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간의 뼈를 깎는 통회와 자성을 비웃듯 교단은 세습금지법이 제정된 지 딱 십 년인 올해 제팔 회 교단 정기총회를 명성교회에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삼환 목사가 총회장 사과를 전제로 장소 사용을 허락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으니 사실이라면 이는 세기의 굴욕일 것입니다. 구월 교단 정기총회를 명성교회에서 열겠다는 총회 임원은 야훼와 바알 중 누구를 선택할지 분명히 하기 바랍니다. 신학생들이 눈이 두렵지 않습니까? 원칙과 양심을 지키느냐, 돈 앞에 무릎 꿇느냐를 앞에 놓은 교단은 허투루한 선택이 예장 통합의 미래를 파괴할 수 있다는 성찰쯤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같은 절박한 호소에도 총회가 그릇된 선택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평화나무는 좌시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교회 사유화를 반대하는 그리스도인과 함께 전면적 투쟁에 나설 것입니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음을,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예레미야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사단법인 평화나무.
예, 다음은 명성교회 평신도 연합회 정태윤 집사님께서 연대 발언을 이어주시겠습니다.
명성교회 소송의 원고 정태윤 집사입니다. 명성교회가 일 심에서 패소하자 이미 은퇴한 목사 김삼환은 믿는 구석이 있는지 설교 시간을 이용하여 일 심 판결에 대해서 눈도 깜짝 안 하고 신경 쓸 거 없다. 대법원이 열 번 판결에도 신경 안 쓴다고 교인들 앞에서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리고 승소를 위하여 유영모 총회장에게 탄원서 작성을 요청했고, 이를 거절하자 우리 교단 총회장은 가롯 유다 마귀 앞잡이로 총살감이다. 이단보다 더 나쁜 영원히 심판받을 배반자다. 그 주변에 있는 총회장들도 다 나쁜 놈이다라는 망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김삼환 은퇴 목사의 호언장담대로 이심 선고 기일이 연기되더니 뒤집어졌고, 일, 이심의 정반대 판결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심리조차 하지 않고 심리 불속행 기각으로 통합교단에 사형 선고가 내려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김삼환 은퇴 목사가 언급한 총살감 총회장 주변의 나쁜 놈들에 속하지 않는 총회 임원회의 착한 임원들이 총회와 명성교회의 치유와 화해를 위해 올해 제팔 회, 제백팔 회 총회를 명성교회에서 개최하기로 청원안 결의를 했고, 명성교회의 총회 장소 협조 요청 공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총회와 명성교회의 치유와 화해를 위해라고 하는 명분은 김삼환의 발상일까요? 아니면 총살감 총회장 주변의 나쁜 놈들에 속하지 않는 착한 분들의 발상일까요? 십 년 전 같은 장소에서 압도적인 지지로 세습금지법이 결의되었는데 피디수첩 방영으로 인한 온갖 비리와 불법 세습으로 사회에서도 조롱거리로 전락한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개최하겠다는 임원의 요청과 김삼환 은퇴 목사의 반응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은퇴하고 오 년이 지나서 영향력이 없다고 주장했지만 지금도 상황짓을 하고 있는 기고만장한 김삼환 은퇴 목사는 적반하장으로 총회장이 먼저 사과하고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 취지 판결을 받은 이상 죄 없는 명성교인들에게 사과해야 총회 장소를 허락하겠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소식을 접했을 때 대법원의 판결로 사형 선고가 내려진 총회에 사형을 집행하고 또다시 확인 사살을 하려고 달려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심한 모멸감과 자괴감으로 치를 떨었으며, 이것은 불법 세습을 반대했던 모든 분들에게 신사참배를 강요하는 것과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먼저 이런 말을 은퇴하고 오 년이 지난 영향력 없는 목사가 할 수 있는 가능한 일인지 묻고 싶고, 김삼환 은퇴 목사의 거침없는 이런 말에서 정황상 그의 영향력과 상황 지시 명백하게 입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명성교회에서는 이천십사 년 고 박영목 재정장로의 투신 자살, 고 박종천 부동산 목사의 사망, 해외 선교부 고 서성민 목사의 억울한 죽음, 고 김성환 시무장로의 죽음, 그리고 팔백억 비자금과 외화 밀반출, 헌금 도둑질 등 수많은 비리에 대한 사과는커녕 피디수첩 명성교회 팔백억의 비밀이 꾸며낸 거짓말이라고 교인들을 가스라이팅 시켰습니다. 김하나는 아버지의 비리에 대하여 대단하지 않을 것 같은 목사의 너무 잘한 목회로 받은 미움과 명성교회를 향한 새치 혀로 만들어낸 거짓이라는 뻔뻔한 말로 아버지와 환상의 거짓말 콜라보를 보여주었습니다. 김삼환 목사는 평소에 원로 목사가 예수와 똑같다, 예수를 안 믿고 저주해도 산다, 교회는 목사를 따라가야 하고 교회를 따라가야 천국 간다는 사이비 이단 설교를 일삼는 은퇴 목사가 죄의 유무를 따지는 형사소송이 아닌 민사소송을 자신이 죄를 많이 지은 트라우마가 있는 것인지 대법원의 심리불속행 기각을 멋대로 해석해서 무죄 취지의 판결이라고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존경하는 박원호 목사님께서 밝혔듯이 대법원의 판결이 결코 우리 교단 교회와 총회의 정서적인 측면이나 신앙적인 측면에서 결정적인 결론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그리 않지, 많, 많지 않다고 했지만, 저는 그런 사람은 김삼환 은퇴 목사가 언급한 자기 주변의 좋은 사람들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합교단의 최상위법인 제이십팔 조 육 항 세습금지법을 만들어 놓고도 이를 잠재한 잘못된 부분을 사회법을 적용하여 준엄하게 꾸짖고 바로잡아야 할 법관들이 오히려 이를 비켜갔고 도리어 명성측을 두둔하는 교단의 입장만 인정했다는 것에 너무나 실망했고 이제 정의로운 판결은 실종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판결로 우리는 사회법이 교회의 불법을 외면하고 또다시 눈을 감는 것을 보았으며 이제는 대부분의 교회가 사유화되는 세습이 만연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번 판결이 결코 교회 세습에 대한 면죄부는 될 수 없습니다. 겸손은 눈곱만큼도 없는 벌거벗은 임금 김삼환 은퇴 목사는 수십 년 동안 주께서 맡긴 수많은 양들의 가죽을 벗겨 살을 취하고 울타리 밖으로 내쫓았는데 지금 또다시 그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못된 짓을 하는 배도자의 길을 걸으려고 합니까? 신을 이용해서 탐욕을 채우던 발람과 신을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발락, 발락도 죽어 심판을 받았습니다. 사람이라면 태어나, 태어나서 죽는 것을 누, 누구도 거스르지 못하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자신이 예수님과 똑같다고 말하는 김삼환은 죽지 않고 영생할 것으로 생각하고 수십 년 동안 지금까지도 사악한 짓을 계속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총회장에게 사과하라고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 영광을 위한 일입니까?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예장통합 총회 임원회가 올해 구월에 있을 백팔 회 정기총회 장소를 명성교회에서 개최하기로 결의하고 명성교회에 협조 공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명분인 즉슨 명성교회의 치유와 화해, 화합 차원의 명목으로 그랬다고 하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따져 묻고 싶습니다. 예장통합 임원회는 지금까지 명성교회 세습을 반대해온 이들에게 단 한 번이라도 의견을 묻고 진행한 것인지 말입니다. 임원회의 이러한 결정, 그리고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열겠다는 이러한 발상 자체가 사실상 명성교회의 부자 세습을 통합교단이 공식적으로 승인해 주겠다는 모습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총회까지 명성교회에서 했으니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수가 훤히 보여도 너무 대놓고 보입니다. 과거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이 부자 세습을 했을 때 여기 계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북이 김일성 일가의 독재 국가라며 입에 개거품을 물고 사탄 국가다, 공산주의는 저런다며 맹렬하게 비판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들이 세습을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돌변해서 세습이란 단어는 북한이 만든, 좌파가 만든 불순한 단어니 뜬금없이 계승이라는 단어를 들고 나와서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목회 계승이라고 하나님 뜻이라고 합리화시켰습니다. 한마디로 남이 하면 불륜이요, 내가 하면 로맨스입니다. 세상에 이런 내로남불이 따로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명성교회에서는 과거 김삼환 목사의 등신대를 만들어 전시해놓고 거기에 교인들이 기념사진을 찍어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엄연한 십계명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을 어긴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존경해서 하는 행위라고 포장하며 방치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심각한 것은 누군가 이러한 것들에 반대하거나 비판적인 의견과 입장을 취하면 마치 반동분자처럼 교회를 무너뜨리는 세력처럼 마귀 취급을 당하고 교회에서 쫓겨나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여기 제 옆에 서 계신 정태윤 집사님입니다. 그동안 정태윤 집사님께서 명성교회로부터 당했던 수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폭행과 폭언, 무수한 욕설과 악성 댓글 등으로 시달리며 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집사님은 김삼환, 김하나 목사의 부자 세습을 반대 앞장섰다가 지금까지도 고초를 당하고 계십니다. 정태윤 집사님은 지난 삼십육 년간 명성교회에 다니며 성가대 봉사도 삼십이 년간 해왔던 명성교회 교인이었습니다. 집사님은 세습을 막고자 소송을 시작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그런데 재판 과정 중에 김하나 목사는 부교역자들에게 지난 십 년간 정태윤 집사님이 교회에 출석한 사실이 없다고 허위 진술서를 작성하도록 하여 재판부에 제출하는 촌극을 벌이기도 하였고, 집사님은 명성교회 측으로부터 폭행을 당해 어깨 인대가 절단되어 두 차례의 수술을 하며 입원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법원은 일 심에서 정태윤 집사님의 손을 들어줬지만 갑자기 항소심에서는 원심의 판결을 뒤집고 명성교회의 손을 들어주었으며 대법원은 심리불속행 기각 판결을 내려버렸습니다. 이 기가 막힌 현실을 보면서 이제 세상 사람들은 교회도 사법부도 한 통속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세습이 정말 좋은 것이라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세습이 교회의 덕을 세우고 신앙의 덕을 세운다면 적극 권장하고 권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아마 항상 세습하라, 쉬지 말고 세습하라, 범사에 세습하라고 권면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먹는 일로 인해 만일 교회에 시험 드는 사람이 있다면 자신은 평생 고기를 입에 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습으로 인해 시험 드는 교인이 있다면 세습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이 이치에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의 행동거지가 똑바르지 못해서 우리가 세상에, 세상에서 잘못해서 잘못 행동해서 하나님 영광 가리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고 교회에서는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장통합 교단이 딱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럴 때마다 여러분의 이러한 모습을 바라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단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또한 교회를 떠난 청년들과 다음 세대가 체감할 교회에 대한 실망과 절망감을 단 한 번이라도 헤아려 보셨습니까? 지금 당장 주일학교 아이들이나 중고등부 아이들, 청년부 청년들에게 얘들아, 북한이 하는 건 세습이고 목사님이 하는 건 계승이야 라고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무슨 말장난도 아니고 이게 과연 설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연 옹색한 줄도 모르고 철면피를 까는 뻔뻔함이 제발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제 이천십삼 년 구십팔 회 총회 당시 명성교회에서 교회 사유화를 막겠다고 세습금지법을 압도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이 지나 백팔 회 총회에서 세습을 강행한 명성교회에서 다시 총회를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더니 한때 존경받던 어르신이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예장 통합이 어쩌다가 요모냥 요꼴이 되어버렸습니까? 일각에서는 일부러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열어서 세습 반대하는 노회, 교회와 총대들을 보이콧시켜서 의도적으로 빠지게 만들고 친명성 노회들만 모아놓고 세습 금지 법안을 폐기시키려는 꼼수로 임원회가 이런 분위기로 간보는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장통합교단 임원분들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무슨 행동을 옮기기 전에 세상 사람들과 교인들, 그리고 이 땅의 다음 세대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볼지 제발 깊이 좀 생각해 주십시오. 부자 세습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한국교회 이미지를 바닥을 치게 만든 것은 세습을 반대하는 이들이 아니라 교단 헌법을 어기고 세습을 강행한 명성교회 김하나, 김삼환, 김하나 목사이고 이들을 옹호해준 예장통합교단입니다. 세습을 반대하는 이들 배후에 좌파가 있고 마귀가 역사해서 저 난리부르스를 떤다고 하와처럼 핑계대고 마귀 핑계대고 책임 전가하지 마시고 부디 예장통합 이번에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통회자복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습을 반대하는 이들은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불순 세력이나 좌파 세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회복되게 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너 뭐하다 왔니? 라고 물으시면 명성교회 세습 옹호하다 왔는데요 라고 하실 것, 라고 하시렵니까? 과연 그걸 주님이 잘했다고 칭찬하실까요? 그러다 주님께 빠따 맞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를 빌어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예장통합 교단은, 예장통합 임원회는 이번 명성교회 총회 장소를 철회하십시오. 더 이상 한국교회를 세상으로부터 욕먹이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예장통합 부자세습 명성교회 총회 철회 촉구를 위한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